어휴, 코로나가 몇 박스고 뭐.
아, 또 코로나 끝났으니까 조져 버리는 거죠.
오, 좋은데, 좋은데. 이게 사실 클럽이란 게 술이 많이 나가야 되잖아요.
네, 맞습니다.
술 많이 나가는 편인가요?
네, 저희가 좀 데킬라가 좀 많이 나가가지고.
여기는 뭐 그런 거 있어요? 뭐 만수르 세트 이런 거 있잖아요.
아, 있긴 있어요. 약간 돈페 막 이런 걸로 그냥 가고 있는데 만술 세트를 지금 딱 한 3번인가 4번밖에 안 팔긴 했어요.
네.
지금.
그런 모습 보이면 안 돼.
아, 죄송합니다, 죄송합니다.
그런 모습 보이면 안 돼.
Take over 해버리란 말이야.
아, 알겠어.
바, 베드룸만의 바에 장점이 있을까요? 아니면 자랑거리?
있어.
여자들이 약간 이쁘다고 해야 되나?
아, 뭐 그거 형이 서 있으니까 지금 때깔이 안 나네.
아, 죄송해요.
아,
조금 퍼주는 좀 그런 경향이 좀 있긴 있어요. 아티스트 온다면 저희가 아 그래요? 샴페인 막 이렇게 막 주고 막.
오, 그것도 하나요? 막 이거 불 꽂아서 막 그 샴걸들 와가지고 막.
네네네. 폭죽 위에 보시면 이게 네. 제가 샴걸인데 폭죽 이렇게 <laughs> 폭죽 이렇게.
장사가 안 된 이유가 매출이 안 나온 이유가 샴걸이 저 모양이었구만.
아니, 손님 비율은 좀 어때요?
솔직히 말씀드리면 여자가 좀 많아요.
아니, 여성분이 많다는 거 진짜 좋은 거 아니에요, 클럽이?
힘들 때도 있죠. 눈을 어디에 둬야 될지 몰라서 일을 못 하겠어요. 가끔씩 보면.
집중해야지 형. 눈 돌리는 건 내가 할게.
아, 알겠습니다.